자, 참가번호 백이 번 팀 지비에프의 한유만 선수입니다. 네, 참가번호 백삼 번 이스트리 훈의 전종필 선수입니다. 자, 참가번호 백사 번 팀 지비에프의 명신호 선수입니다.
네, 다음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오 번 그린핏의 배철영 선수입니다.
자, 선수 포즈 그만.
선수 quarter turn right, quarter turn back, quarter turn right, quarter turn front.
박 선수, 포즈!
자, 앞으로 나가서 보여주세요. 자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자, 우양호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일단, 자, 우리, 자,
어, 네. 네, 이렇게 어, 앞으로 나와주세요. 강산. 네, 상장 삼 위 바디메이드 강산 축하드립니다.
서프라이즈에서 고급 볼틀들과 텐텐 자상품권 오만 원 상품권 드립니다.
네, 명신호 선수 상장 이 위 팀 지비비에프 명신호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네, 이에게는 에버비키니에서 다이어트 곤약 젤리와 텐텐 자상품권 십만 원 상품권 드립니다.
네, 다음은 배철형 선수 상장 일 위 그린핏의 배철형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일 위에게는 엑스에너지 센세이션 십만 원 상품권과 텐텐 태닝 자상품권 이십만 원 상품권 드립니다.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남자 스포츠 모델 마이너스 백칠십일 센티미터는 김정달 의정부시 보디빌딩협회 이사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.